네, 저만 나와요. 여기 어디냐? 용산. 용산 지금 직원 식당 찾다가, 이거 못 찾겠어. 못 찾겠다, 깨꼬리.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좀 여기서 먹기로 했어요. 뭐예요? 전주 비빔밥. 여기가 전망이 좋아서 이쪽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먹방. 배터리 용량을 200A짜리 써가지고 아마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촬영을 할 겁니다. 참고적으로 제가 찍은 영상 지금 못 보고 있어요. 왜? 자료가 원체 많고 제가 시간이 없으니까. 예전에 말했지만 저는 영상을 어떻게 편집이라는 걸 절대 안 해요. 그냥 바로 그대로 올려요. 보통 10분 전후로 해서 찍어요. 10분이 약간 안 되거나 10분이 넘거나. 그래야 어떻게 해요? 대주제와 소주제별로 이렇게 입력을 하고 올리고 편집을 안 해요. 할 줄 모르냐요? 하면 하는데 예전에 저기 아는데 시간 때문에. 왜? 편집을 하게 되면 편집하는데 시간이 겁나게 많이 뺏겨요. 자, 제 영상이 막 만 몇천 개가 돼요. 이 영상을 갖다 편집하면서 일일이 올리면 어떡해요? 안 돼요. 그래요. 어때요? 그냥 저기 딱 저기 카트하고 바로 그냥 올려요. 편집도 없이. 그러면 어떻게 찍었는지 보기라도 했는데 요즘 못 봐요. 하도 자료가 많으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거 몇 개만 봐. 내가 죽을 때가 됐나 봐요. 죽기 전에 좀 막판 파트를 올리려고 지금. <laughs> 내가 죽을 때가 됐나 봐요. 죽기 전에 이제 저기 좀 자료를 풍부하게 올리고 어떻게 이 지구를 떠나야지 이제. 죽을 때가 됐나 봐요. 오늘은 먹방. 이 영상에다 따로 놔요. 먹방.
여기 뭐잖아요. 장비 좀 살라고. 촬영 장비. 아, 인터넷에서 하면 되잖아요. 저는 인터넷 안 사요. 아, 이것도 되게 제 노하우인데, 똑같은 되게 카메라나 전자제품 같은 게 있잖아요. 이게 다 틀려요. 똑같은 공장에서 브랜드로 나와도 이게 다 틀려요. 사람들 때문에. 자, 예를 들면 제가 이게 전자제품을 사잖아요. 이게 크게 4개의 단계로 다, 4개 맞나? 크게 4개 단계로 나눠요. 똑같은 회사에서 똑같이 나와도 물건이 틀려요. 안에 부품이나 이런 게 틀려요. 저 같은 경우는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 홈쇼핑에서 안 사요. 자, 왜 그냥 홈쇼핑이 제일 저급이에요. 옷도 그렇고 옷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잘 모르는데 똑같은 브랜드에서 옷이나 전자제품을 만들잖아요. 틀려요. 에? 왜 틀려요? 똑같이 공장에서 찍어내냐? 아니, 꼭 공장에서 찍어놨는데 이게 틀려요, 이게. 이게 첫 번째로 최고, 이게 똑같은, 이게 뭐랄까, 하나 보여줄게, 그냥. 제가 고니를 이게 마탱이에 가가지고 고니 AS가 여기밖에 없어요. 참고로 이 고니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얘는 안 그런 걸 알고 있는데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전자제품 카메라가 있어요. 자, 이 카메라를 어디에 사냐에 따라서 이게 틀려요. 똑같은 제품인데 똑같은 회사 거는. 이거 어떻게 알아요? 제가 그거를 LG에 있는 제 이사님한테 들었대요. <laughs> LG전자 이사님한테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해요. 자, 우리 전자제품 같은 거 있으면 똑같은 전자제품이 아니에요. 다 틀려요. 어디서 유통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그 질이 틀려요. 그러면 최고 질이 좋은 상급과 하급이 있어요. 그럼 상급과 하급을 할게요. 자, 상급부터 얘기해 드릴게요. 자, 이 똑같은 전자제품 카메라를 만들어요. 최상급 제품이 어디냐? 백화점에서 파는 거예요. 자, 백화점에서 냉장고, 세탁기, 전자제품 팔죠? 이거 LG전자 그 이사님한테 들은 거야. <laughs> 관계자한테 직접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해. 근데 LG전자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 회사에 다 그래요. 어디다 납품하냐에 따라서 그 품질이 다 틀려요. 똑같은 이제 브랜드고 똑같은 공장이에요. 그럼 이게 LG의 카메라 예를 들어서 LG 전자제품이잖아요. 그러면 이게 최고 상급으로 만들어요. 최고 그냥 하이테크하고 상급으로 부품도 좋은 거 A급으로 들어가. 자, 이건 어디다 납품하냐? 백화점에다 납품해요. 그래서 백화점 똑같은 전자제품인데 백화점이 비싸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응? 그러면 품질이 틀리나요? 품질이 틀려요. 첫 번째 내구성이 틀려요. 이건 LG전자 예전에 저기 이사님한테, 그 실무진한테 직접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확실해. 근데 LG만 그런 게 아니라 삼성도 그렇고 전자제품 만드는 회사도 그렇고 옷 만드는 회사도 비슷해요. 우리가 백화점에서 똑같은 브랜드 백화점 옷하고 마리오 아울렛 있죠? 거기서 사는 옷이 틀려요. 똑같은 브랜드인데요. 그러면 이게 처음 이게 전자제품이 딱 좋아. 내가 지금 마트에 가서 녹화가 안 돼.
그 맛만 막 찍어라.
배터리도 안 나오고, 배터리가 지금 붙어가지고 빠지질 않아.
나가서 찍어와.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들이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소비하는 건데, 자, 지금 최상급이 백화점 납품이에요. 똑같은 제품을 납품을 하는 거예요. 상급이에요, 백화점이. 그러면 반대로 급으로 제일 하급이 있어요. <laughs> 제일 하급이 어디냐? 홈쇼핑 제품이에요. 홈쇼핑이 제일 저급이에요. 똑같은 브랜드 제품인데도. 그래서 어떻게 내구성도 안 좋고 금방 고장나. 홈쇼핑 제품을 사잖아요. 금방 고장나요. 이렇게 다 이유가 있어. 예를 들면, 하여튼 그래요. 너무 깊숙이 알면 저거라. 네, 좀 수위 조절을 좀 해야겠어. 여기 대중들한테 오픈할 게 있고 오픈해서는 안 될 게 있거든요. 그러네. 그러면 최고 상급이 백화점 납품이요. 그럼 제일 하급이 어디예요? 홈쇼핑. 그래서 홈쇼핑에서 전자제품이나 이런 거 사는 거를 좀 추천 안 해. 옷도 그래. 틀려요. 하급이야. 똑같은 저기 회사에서 브랜드를 갖고 나와도, 똑같은 공장에서 나와도 하급이에요. 그래서 저는 홈쇼핑을 해서 안 사요, 절대. 이걸 아니까. 자, 이거 알면 이제 홈쇼핑들 다 난리 날 거야. 아니, 왜 백화점은 좋은 거 넣고, 왜 우리 서민들이 쓰는 홈쇼핑은 왜 꼬진 거 부품 넣고 그래요? 왜 그래요? 왜 사람 차별해요? 이유가 있어요. 납품 단가 때문에. 자, 이거 다 주식하고 연결돼요. 납품 단가 때문에 그래요. 납품 단가 뭐냐? 자, 이거 카메라를 만들었어, 공장에서. 그러면 이 납품을 갖다가 백화점에다 납품할 때 이 단가와 홈쇼핑에다 납품할 때 단가가 어떻게 하늘과 땅 차이야. 네, 납품 단가 때문에. 백화점은 퀄리티를 유지를 해서 이걸 이게 요구를 해요. 제조업체에다가. 근데 홈쇼핑은 뭐예요? 최대한 싸게 가격을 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홈쇼핑은 이게 제조업체 할 때 어떻게든 싸게 납품 가격을 얘들은 후려치게 해요. 홈쇼핑이 겁나게 후려쳐요. 제조업체들을. 그래서 홈쇼핑에서 이게 똑같은 제품도 홈쇼핑에서 사면 어떻게 해요? 이게 금방 고장나요. 안 좋아, 품질이.
이제 홈쇼핑 난리 날 거예요, 이제. 그래서 홈쇼핑에서 오더, 최소한 제가 오더하고 전자제품을 사는 걸 제가 추천을 안 돼요. 딴 건 몰라요, 제가. 내가 확인했는데 오더하고 저기, 이게 저기, 전자제품은 확실히 떨어져, 많이. 많이 떨어져요. 홈쇼핑이. 그래서 홈쇼핑에서는 싸도 안 사는 걸 제가 권유를 해드려요. 이게 어느 정도냐면, 자, 이거를 갖다가, 이 카메라 이렇게 100만 원에 칩시다. 100만 원짜리야, 시중가가. 자, 이걸 갖다 백화점에서는 100만 원, 아, 120만 원에 팔아요. 좀 비싸게. 자, 시중 그 저기 뭐냐, 전자랜드나 뭐 이런 데 있죠? 저기, 그 LG 뭐 전자랜드 있죠? 거기서는 100만 원에 팔아. 자기 브랜드, 그, 저기 오프라인에서. 이게 100만 원에 팔아. 근데 어떻게 해요? 백화점에서 한 110에서 120만 원에 팔아. 네, 판매가가 틀리죠? 자, 홈쇼핑에서 나와요. 홈쇼핑 얼마요? 반값에 팔아. 50만 원. 자, 판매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데 납품 원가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그럼 납품 원가를 다운시키면 어떻게 해요? 이 안에 들어가는 부품들이 천차만별이에요. 이 부품들이 제조회사들이 중소기업이나 이게 다 틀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게 불량 회사에서 싸게 팔고 불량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 어떻게 해요? 홈쇼핑 애들은 그런 거를 맞춰요. <laughs> 그걸로 단가를 맞춰요. 왜? 아, 단가를, 야, 저기 백화점 120만 원짜리고 자기네도 오프라인 매장에서 100만 원짜리인데 50만 원 이걸 맞추래. 홈쇼핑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네도 이거 최종적으로 조립을 하면 매입 단가, 부품 단가를 낮춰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싸고 후진 부품을 갖다가 조립을 해야 돼요. 너무 당연하잖아. 그러니까 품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싸고 좋은 건 없어요, 세상에. 싸면 다 그 이유가 아니에요. 어? 저는 홈쇼핑을 안 사는데요? 나랑 똑같아요.